안녕하세요. 자, 선생님 강의실 혼자 있으니까 마스크 벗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일학원 국어과 오동환입니다. 자, 온라인으로 만났습니다. 그래도 동일합니다. 선생님이 질문하면 대답하고 같이 본문 읽어가면서 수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 제망매가라는 작품부터 시작할 텐데, 이 제망매가는 사실 이미 기존 재원생들 같은 경우는 한 차례, 두 차례죠? 배운 작품이긴 합니다만 학교 진도 상황에 맞춰서 똑같이 진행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주는 자, 열심히 집중해서 들어보도록 하시면 되겠고, 자, 먼저 이 단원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뭔지부터 이야기해보면, 이 단원에서 우리가 키워드로 잡고 가야 되는 건 문학적 전통의 계승입니다. 문학적 전통의 계승인데, 자, 그리고 문학을 볼 때는 크게 두 가지를 보셔야 됩니다. 어떻게 두 가지를 봐야 되죠? 내용적 측면과 형식적 측면 두 가지를 보셔야 되는데, 이 문학에서의 내용과 형식이 우리 문학의 어떤 전통으로 자리 잡아 있고 이것이 어떻게 계승되어 왔는지가 우리가 이번 단원에서 해야 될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을 한번 들어가기 전에 이 글의 갈래상의 특징부터 한번 짚고 넘어갈 건데, 이 글은 갈래가 뭐죠? 대답했습니까? 19채 향가입니다. 19채 향가. 향가라는 이 갈래는 어느 시대 노래죠? 신라시대 노래입니다. 그치? 그리고 누구들이 주로 지어 불렀습니까? 지배층들이 주로 지어 불렀습니다. 이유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이 지배층들이란 건 누구를 얘기하는 걸까요? 당시 신라시대 승려나 화랑 같은 사람들이 주로 지어 불렀고요. 자, 어떤 형식으로 전해져 내려오느냐? 사구체, 팔구체, 19체의 형식을 가지고 전해져 내려오는데, 그 중에서도 19체가 가장 정제되고 발전된 형식의 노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얘네들은, 이 향가들은 다 뭐와 함께 전해져 내려오죠? 배경 설화와 함께 전해져 내려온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되고, 뭐가 정말 중요하냐면 표기 수단이 진짜 중요합니다. 표기 수단. 뭐로 표기하죠? 향찰로 표기하죠. 향찰. 향찰이라는 것은 뭘 보고 향찰이라고 하는 것이냐? 한자의 음과 뜻을 빌려서 뭐를 표기하고자 했던, 우리말 소리를 표기하고자 했던 차자 표기 수단을 보고 향찰이라고 하는데, 그럼 어찌됐든지 간에 뭐를 알아야만 쓸 수 있겠죠? 한자를 알아야만 쓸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누구들이 주로 지어 불렀다.
승려들, 화랑들과 같은 지배층들이 주로 지어 불렀다. 향찰로 기록되어 전해져 내려오기 때문에. 자, 그리고 우리가 오늘 배울 19채 향가, 이 19채가 가장 발전되고 정제된 형식의 노래다라고 보시고 넘어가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제목에 대해서 한번 먼저 살펴보고 본문으로 들어가도록 할 텐데, 자, 제망매가 무슨 뜻이냐? 제, 뭐하다라는 뜻이죠? 제사 지내다 라는 뜻이죠? 제사를 왜 지냅니까? 죽은 이를 뭐하기 위한 목적으로? 추모, 넋을 기리기 위한 목적으로. 자, 왜 추모할까요? 왜 제사 지냅니까? 누이가 죽었기 때문입니다. 망매, 무슨 뜻이에요? 죽은 누이란 뜻으로 당연히 어떤 성격의 노래겠네요. 애상적 성격의 노래겠네요. 그쵸? 근데 누가 지었다고요? 월명사가 지었습니다. 월명사, 스님이에요. 그래서 당연히 어떤 색채를 띠게 되겠네. 내용 자체가 종교적, 그 중에서도 어떤 성격을 지닌 노래다? 불교적 성격을 지닌 노래다라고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제망매가 아까 무슨 향가라 그랬지? 19채 향가라 그랬는데, 자, 우리가 19채 향가의 뭐에 대해서, 이 형식적 특징에 대해서 반드시 알고 본문으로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자, 19채 향가의 형식적 특징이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는 기서결의 3단 구성을 가진다라는 점입니다. 3단 구성. 자, 보통 이 기서결이 제망매가의 경우는 4줄, 4줄, 2줄 이렇게 해서 기서결 3단 구성을 이루고, 두 번째 형식적 특징은 뭐냐면 낙구의 감탄사를 통해서, 감탄사, 감정이 더 격앙되는 거죠. 그렇죠? 시상의 뭐와 전환과 집약이 이루어진다라는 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낙구가 뭐라고요? 시상이 전환되고 집약되는 마지막 구절입니다. 그래서 이 형식적 특징이 이 작품에 어떻게 나타나는지, 어떤 내용을 갖고 있는지를 생각을 하면서 본문을 읽어보도록 합시다. 자, 생사길은 예 있음에 머뭇거리고 나는 간다는 말도 못다 이루고 어찌 갑니까? 라는 요 네 줄이 기에 해당하는 구절입니다. 기. 자, 생사길은 무슨 뜻일까요? 삶과 죽음의 길은, 길이라는 건 이쪽과 저쪽을 나누는 기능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삶과 죽음의 경계가 예 있음에서 예는 현대어로 해석하면 여기에 란 뜻으로 여기서 말하는 여기라는 건 지금 화자가 누이의 죽음을 접해서 추모하고 있다고 봤을 때 화자에게 가까이 있는 곳, 그러니까 당연히 어디를 의미한다? 산자들의 세상, 이승을 의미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얘 있음에 머뭇거리고, 자, 왜 머뭇거립니까? 생과 사회, 삶과 죽음에 뭐에 있기 때문이에요? 경계에 놓여 있기 때문이에요. 인간이라면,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죽음에 대해서 어떤 감정을, 두려움의 감정을 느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뭐 하는 겁니다? 머뭇거리고 난 간다는 말도 못다 이루고 어찌 갑니까? 라는 요 표현에서 이 나는 간다 그랬어요. 화자가 갑니까? 누가 간 거죠? 누이가 간 거죠? 그래서 이때의 누구는 나는 화자가 아니라 누구를 표현하는 것이다? 죽은 누이를 표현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빠 나 죽어. 잘 살아. 뭐 죽기 전에 남기는 말 뭐라고 합니다? 유언. 하지만 남겼어요? 남기지 못했어요? 그 정도로 어떤 죽음을 맞이한 겁니까? 누이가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이한 거죠. 말도 못다 이루고 어찌 갑니까? 화자의 깊은 탄식과 슬픔과 안타까움의 감정이 느껴집니다. 그치? 자, 이제 그 다음에 서로 가볼 텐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서에 해당하는 내용이죠. 어느 가을 이른 바람에 이에 저에 떨어질 잎처럼 한 가지에 나고 가는 곳 모르온저라는 이 서 부분에서는 비유적 표현이 아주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이 부분에서 이렇게 표현상의 특징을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 먼저 쓸게요. 혈육을 자연물에 비유하고 있다라는 이 표현상의 특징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내용 봅시다. 어느 가을, 가을은 어떤 계절이에요? 쓸쓸한 계절이죠. 먼저 가을, 쓸쓸한 분위기에서 분위기에 이른 바람에 이에 저에 떨어질 잎처럼 한 가지에 나고 가는 건 모른죠. 자, 어느 부분이 비유적 표현일까요? 떨어질 잎과 한 가지가 비유적 표현인데, 자, 일단 떨어졌어요. 어떤 이미지의 시어가 사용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하강적 이미지의 시어가 사용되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이 하강적 이미지의 시어를 통해서 뭘 비유하고자 한 걸까요? 당연히 죽은 누이를 잎에다가 비유한 겁니다. 떨어지는 잎에다 비유한 거예요. 그러면 이 잎이 달려있던 한 가지라는 건 누구를 표현하는 걸까요? 당연히 한 부모를 비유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한 부모에게서 나와서 같이 살았는데 떨어지기처럼 가는 곳조차도 모른다라고 표현한 거죠. 자, 그럼 그 누이를 떨어지게, 잎을 떨어지게 하는 건 뭐예요? 바람이죠, 바람. 그럼 바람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누이가 죽게 된 원인으로. 자, 그럼 화자에게 원망의 대상이어야 될 텐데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 그렇지가 않냐면 가을이 돼서 잎이 바람에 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에요. 그걸 누구도 바람을 탓하지 않습니다. 그걸 자연의 섭리로 받아들이기 때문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뭐 하는 것은, 죽는 것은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숙명과도 같은 것이죠. 그래서 바람이란 건 누이가 죽게 된 원인으로 자연의 섭리면서 인간의 숙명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형제 입장에서는 그런데 한 형제로 태어났는데 가는 곳조차도 모르는 이 상황이 당연히 어떨까요? 슬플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 배경설화와 함께 전해져 내려온다 그랬는데 이 배경설화에 보면 월명사는 약간의 도술, 그러니까 신성한 능력을 지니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신성한 능력을 지니고 있는 화자조차도 누이가 죽는 걸 막을 수도 없고 그리고 가는 것조차도 알 수 없는 이 상황, 당연히 굉장히 어떻게 느껴지겠습니까? 허무하게, 무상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무슨 말이에요? 허무하다, 무상하다, 덧없다, 부질없다, 쓸모없다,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 아, 미타찰에서 만날라 도 닦아 기다리겠노라 라는 요 부분이 마지막 결, 다른 말로 낙구에 해당하는 구절입니다. 뭐로 시작했죠? 아 라는 감탄사로 시작했죠. 그래서 지금까지의 슬픔이 뭐 됩니다? 집약됩니다. 근데 뭐도 이루어질 거예요? 전환도 이루어질 거예요. 자, 지금까지 슬픔, 안타까움, 허무함이었잖아요. 그러면 어떤 긍정적인 이미지로 내용이 바뀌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미타찰에서 만날라 할 때 여기서 미타찰, 이 미타찰은 불교에서 말하는 극락세계입니다. 어쨌든 뭐 해서 가는 곳이잖아요. 죽어서 가는 곳이잖아요. 저승이죠. 그래서 만날 나랍니다. 목적어가 빠졌어요. 누구를? 죽은 누이를. 근데 만날지도 모를라, 만날 수도 있을라가 아니라 만날라 라고 반드시 다시 만나게 될 거다라고 재회에 대해서 뭐 하고 있는 겁니다? 확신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이 미타찰은 불교에서의 극락세계거든요. 근데 얘는 스님이잖아. 그러니까 뭐로 인해서 종교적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재회를 뭐 하는 내용으로, 확신하는 내용으로 시상이 마무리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망매가를 배워봤는데 형식적 특징, 전통 뭐라 그랬죠? 기석열의 3단 구성, 낙구의 감탄사. 이 다음에는 시조 작품에서 이게 어떻게 계승되는지 볼 거고, 먼저 내용적 측면의 전통부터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결국 뭐를 노래한 겁니까? 혈육의 죽음으로 인한 슬픔. 죽음이란 것은 넓은 의미에서 봤을 때 뭐라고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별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결국은 이 노래는 이별의 정한을 노래한 것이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이별의 정한이라는 이 감정, 내용은 우리 문학에서 예전부터 꾸준히 뭐 되어오던 노래다, 노래 계속 표현되어오던 주제다라는 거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이번 시간 여기로 끝내고 다음 시조 설명 이어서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다음 강의로 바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알겠죠?